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그 상담 전화를 통해서 많이 그 질문을 받고 또 고민을 같이 많이 했던 문제입니다. 내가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시고 또 거기에 이제 담보대출을 받으신 경우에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만 해도 여러분이 전국에서 전화가 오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물론 많은 분들은 내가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보다 임대차로 거주하고 계셔서 임대차 보증금 문제가 더 크게 이제 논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개중에 한 20, 30% 정도는 본인 명의나 배우자 명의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셔서 그 아파트, 그 집에서 내가 거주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 뭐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같이 고민을 많이 하게 되냐면, 저희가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게 되면 중지명령, 금지명령이라는 게 있고, 개시결정이 나면 중지명령, 금지명령의 효력이 법률상 당연히 발생하기 때문에 그 강제집행이 막히고 채권자가 변제를 요구하거나 변제를 받는 행위도 다 일체 금지를 시켜주십니다. 금지명령을 받게 되면 접수하시고 며칠 안 돼서. 근데 이게 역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 전에는 몇 년 전, 4, 5년 전까지만 해도 문제가 별로 없었던 부분인데, 금지명령 내용에 보면 2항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물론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규정에도 있습니다. 법률 규정은 593조거든요. 거기에 보면 금지 중지명령 내용인데, 채권자는 채무자에게 변제를 요구하거나 변제를 받지도 마라, 받는 행위 일체를 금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시중은행에서 법원에서 금지명령을 내리셨고 그 내용이 변제도 받지 말라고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법무팀 담당자들이 개인회생을 접수하시고 내가 이거를 돈을 이자를 계속 담보대출 이자는 내야지 되는데 안 받는 겁니다. <laughs> 이자를. 금지명령이 났으니까 우리는 변제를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게 연체가 돼버리고, 연체가 되니까 당연히 은행 매뉴얼에 따라서 연체기간 2, 3개월이 도과되면 경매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경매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생계비 빠듯한 소득밖에 없고 빚을 한꺼번에 갚지 못하는 상황이라 어려워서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는데, 개인회생을 신청했다고 오히려 집을 날리고 경매당하는 사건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게 좀 불합리한 면이 있습니다. 외국의 입법 내에는 그래서 인가결정 후에도 그 은행에서 임의경매 진행하는 것을 못하도록 막아놓은 입법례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실은 그렇게 개정이 되면 좋을 부분인데 아직 실무상에서 법률 규정에서 그 부분을 반영하고 못하고 있기 때문이니까 상담을 주시고 전화가 왔는데 아파트를 내 명의로 갖고 계시고 거기에 시중은행 1순위 근저당이 설정돼 있으면 집을 지키질 못하니까 <laughs> 이게 어려우신 거예요. 그러면 차선책으로 어떻게 상담드리냐면, 그럼 가능하시면 급매라도 처분하시고 월세로 전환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월세로 전환하시면 서울 같으면 소액보증금 3,400만 원까지는 보호를 또 해주시고 재산에서 오히려 또 빼주시니까 변제금액 청산가치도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쉬운 거죠. 특히 지방에서 전화들 오시는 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요즘에 지방 경기가 워낙 안 좋으신 분들 곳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을 내가 법무사님 몇 달 전부터 사실 내놨습니다. 이사 가려고. 안 팔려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독촉 들어오고 급여 압류 들어올까 봐 개인회생을 해야겠는데 집을 팔고 월세로 좀 생활비를 줄여서 가면 더 좋을 것 같고 법원에서도 그걸 좋아하시니까 권고하시니까 팔리질 않아서 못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개인회생을 신청하자니 은행이 아무리 협의를 해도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경매할 수밖에 없다고 하고 그래서 난감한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래도 은행에 한 번 더 그 담당자분, 대출 받으셨던 지점의 담당자분하고 협의를 좀 진행해 보시면 좋고요. 가능하시면 조금 더 낮은 금액이라도 급매로 처분하시고 월세로 진행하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이런 문제들이 걸리셔서 고민이신 분이 계시면 전국 어디든 좋으니까 뭐 해결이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만 같이 또 찾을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같이 한번 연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직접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